할렐루야, 말씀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이라는 약속의 자녀를 주신 간단한 아, 내용입니다. 그러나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 그리고 이 이삭의 계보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아주 중요한 인물이며 탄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구약에는 창세기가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고, 신약에는 어, 서신서와 사도행전, 그리고 사도 바울이 서, 어, 아, 복음서와 어, 사도행전, 그리고 사도 바울의 서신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도 청년들에게 구약 읽기를 많이 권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어렵고 구약에는 많은 스토리와 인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를 아는 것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창세기는 읽으라고 제가 권면을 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에는 아브라함이 나오기 이전에 수많은 창조와 바벨탑과 노아와 많은 일반적인 인류 역사뿐만 아니라 이제 창세기 십이 장으로부터 아브라함의 놀라운 하나님의 또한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라를 돌보셨고 하나님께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셔서 결국 결과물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내용 중에서 세 가지의 관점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바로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칠십오 세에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 말씀하신 그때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어서 경수가 끊어진 구십 세 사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아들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엄청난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기다림이 쉽지 않았죠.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고 많은 유혹과 환난과 고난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에 붙잡고 하나님께서 그 이십오 년을 인내케 하심으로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인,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인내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천이십삼 년이 밝았지만 우리 가운데 또한 소망이 있지만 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환난이 우리 가운데 인내를 줄 것이며 우리가 인내할 때 하나님 우리를 연단함으로 완전한 소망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오 절에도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새해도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 인내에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예수님의 탄생과도 비슷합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에 수천 년 동안 엄청난 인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참고 참고 인내하심을 드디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과 닮아 있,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적의 방법입니다. 경수가 끊어진 구십 살 할머니가 어떻게 출산을 하시, 하겠습니까? 제 아내도 마흔 살에 제 셋째를 낳습니다. 아, 쉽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지금의 의학으로도 쉽지 않은 이 구십 살 할머니가 출산했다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는 표적과 기적이 있습니다. 단순한 기적은 기적, 미라클이라고 말하지만 표적은 miraculous sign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기적을 일으키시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광과 약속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기적을 사용하십니다. 단순히 오병이어를 통해서 떡을 먹었던 사람들이 예수를 찾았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더욱더 영적인 것을 말함으로 그들이 떠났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기적과 그 현상 이면에 더 중요한 것을 나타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새해에도 우리 가운데 많은 기적을 행하시겠지만 그 단순한 기적과 축복과 응답 이상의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풍성한 것을 분별하고 순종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쁨이 있습니다. 이삭이라는 말 자체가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에 하나님을 향한 전폭적인 신뢰와 웃음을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구십구 세에 아브라함이 말씀하셨을 때 뒤에서 듣고 있던 사라가 웃었으므로 그 웃음이라는 뜻의 이삭을 주셨지만 또한 확신과 기쁨의 뜻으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도 그러했습니다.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 당신이 구원의 기쁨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와 기적과 기쁨의 관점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바라옵기는 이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 하나님의 모든 풍성하신 은혜를 따라 여러분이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기적을 따라 하나님의 하늘의 온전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새해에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어, 하나님의 자손을 주시고 인내하지만 또한 기적적인 방법으로 그게 하늘의 소망과 기쁨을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 삶에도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